대한항공 마일리지 어디까지 모아보셨나요? 평생 백만 마일 이상을 타는 사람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등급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대한항공은 탑승 실적에 따라 모닝캄, 모닝캄 프리미엄, 밀리언 마일러 세 가지 평생 회원 등급을 운영 중입니다. 이 중에서 밀리언 마일러는 말 그대로 백만 마일 이상을 적립해야 회원의 자격이 주어집니다. 인천에서 뉴욕을 왕복하면 약 만 사천 마일이 쌓이니 인천 뉴욕을 약 칠십 번 정도는 왕복해야 백만 마일이 쌓입니다. 저는 이번에 운이 좋게도 아버지가 밀리언 마일러 회원이라 워싱턴 여행을 갈 때 밀리언 마일러 라운지를 같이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. 라운지는 인천공항 이백사십팔 번 게이트 앞에서 이 층으로 올라가면 있습니다. 퍼스트 클래스 라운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어요. 내부는 다음과 같이 꽤 넓고 쾌적합니다. 다른 라운지에 비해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만 보건복지부 박민수 차관과 같은 유명하신 분을 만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또 음식의 퀄리티가 일반 라운지에 비해 더 높은 것 같았어요. 음식의 종류가 다양하진 않지만 일반 라운지보다 맛은 더 좋더라고요. 맥주와 괜찮은 술들도 있으니 술을 좋아하는 사람은 매우 좋아할 것 같아요. 저는 무엇보다 나뚜루 아이스크림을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 화장실을 찍지는 못했지만 화장실은 라운지 크기에 비하면 매우 좁은 편입니다. 다만 샤워실을 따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점입니다. 이외에도 안마의자 같은 편의시설도 있습니다. 백만 마일을 탄 것에 비해서는 다소 초라해 보이지만 평생 회원을 유지해준다는 것이 아주 매력적인 밀리언 마일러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언젠가는 밀리언 마일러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살아야겠네요.